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1년 8월 1일 위탁병원 명단이 다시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위탁병원 명단 중에서 새로 진료 시작되는 그 명단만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세한 내용은 이번 달은 설명하지 않고 다음 달에 또 더 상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021년 8월 1일 기준으로 위탁병원은 총 435개입니다. 그 중에 서울특별시에 47개, 부산광역시에 10개, 대전광역시에 3개, 대구광역시에 9개, 광주광역시에 2개, 인천광역시에 9개, 울산광역시 7개, 강원도 41개, 경기도 71개, 충청북도 24개, 충청남도 29개, 경상북도 44개, 경상남도 44개, 전라북도 31개, 전라남도 52개, 제주특별자치도 10개, 세종특별자치시 2개, 이렇게 해서 전체 위탁병원은 총 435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위탁병원 명단 중에서 새로 추가된 위탁병원과 계약이 해지된 위탁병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위탁병원 명단 중에서 2021년 8월 1일 기준으로 진료를 시작하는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강원 강릉시에 있는 위드내과의원, 경기 시흥시에 있는 참사랑 신경외과의원, 경기 평택시에 있는 로뎀나무 내과의원, 경남 밀양시에 있는 밀양선 비뇨기과의원, 경북 경산시에 있는 파티마 연합 속 내과의원, 대구 서구에 있는 서내과의원, 서울시 관악구에 있는 손장원 정형외과의원, 서울시 서초구에 있는 예루살렘 정형외과의원, 전남 신안군에 있는 압해연합의원, 충북 영동군에 있는 노상필 내과의원, 그리고 2021년 7월 날짜로 위탁진료 계약이 해지된 병원이 있습니다. 경기 여주시에 있는 우리들 의원입니다. 자, 이상 위탁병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8월 1일부터 새로 진료 시작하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이 내용을 잘 참고를 하시고 위탁병원을 가시기 전에 먼저 확인을 하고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기 여주시에 있는 우리들 의원은 계약이 해지되었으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 점 꼭 명심하시고 확인 전화 하신 다음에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2021년 8월 위탁병원 명단에 관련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